안민석 기소에 대해서 한번 좀 설명해 주시죠.
예. 안민석 의원은 이제 스토리를 이제 먼저 시작하려면 이분은 거짓말 제조기의 본자입니다. 원래 본자예요. 1등, 1등. 그런데 오선 의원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분이 최근에 좀 많이 밀렸어요. 거짓말을 많이 못 만들어냈어. 그 최순실 그 300조 이후에 특별한 게 없었어요. 그러다가 최근에 김의겸 의원한테 자리를 좀 뺏겼어요. 김의겸 의원이 내내 뭐 이상한 뭐 청담동 술자리 이런 거 영 근거 없는 걸 하다가 최근에 그 수원지검 그 차장님 그 이정섭 차장님의 불법 전입을 뭔가 자기가 해낸 것처럼 막 이렇게 꺼내가 국감장에서.
이정섭.
근데 그게 이제 또 약간 사실처럼 이렇게 뭔가 확인을 되다 보니까 어이 김의겸이가 진짜 뭘 했네? 이래 되다 보니까 갑자기 이 안민석 의원이 마음이 지금 이렇게 초조해진 거예요. 왜? 이러다 진짜 완전히 자리 뺏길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내지른 게, 아, 이 이성균의 마약은 이거는 지금 실정을, 지금 윤석열의 실정을 덮기 위한 이거는 그 뭐랄까 이게 계획된 뉴스다. 이렇게 해가지고 지른 말 사람들이 이건 또 무슨 소리냐. 이건 말도 안 되는 거짓 뉴스를 또 드디어 안민석이 나타났구나. 이랬는데 이게 너무 약한 거예요. 왜? 어그로가 된 거죠. 마음이 급하니까. 그래서 이번에 재밌는 일이 이제 검증이 좀 된 거예요. 조금만 더 할게요. 왜냐하면 자, 그러면 이게 마약 뉴스로 그 윤석열의 실정을 덮으려고 했는데 이성균의 마약 뉴스가 지금 덮였어요, 여러분. 전청조 때문에 다 덮였어. 그러면 이 안민석 이야기는 도대체 뭐냐는 거지. 안민석은 또 이렇게 이야기했지. 아, 전청조 사건이 지금 윤석열의 실정을 덮기 위한 뭔가 그 계획된 획책이다. 이렇게 이야기해야 되는데 정말 비상식이 극에 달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당시에 저도 그 방산비리 합수단 사건 변호를 하면서 이 안민석 의원이 뿌렸던 그 말도 안 되는 근거 없는 뉴스들이 솔직히 그 법조계에도 많이 퍼졌거든요.
예.
최순실이 방산 쪽을 완전히 장악하기 위해서 이 텃밭 따지기를 하고 있었다. 이런 이야기가 막 끝도 없이 소문이 퍼졌어요. 근데 그 출처가 안민석 의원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오늘 그 기소 공장의 내용을 보면요. 크게 보면 이게 두 가지죠. 하나가 이제 조금 전에 말한 그 방산, 바로 이제 그 록히드 마틴사입니다.
뭐랬냐면 이게 안민석이가 록히드 마틴이 옛날에는 이게 8천억도 불과했다. 15년까지는. 근데 갑자기 2015년부터 21년까지 막 12조, 10배, 15배 늘어났다. 그럼 이게 누구 때문이냐? 그게 바로 최서원, 자기 최순실 때문이다. 최순실이가 록히드 마틴 사장을 만나고 거기서 로비해가지고 매출이 12조까지 급증했다. 이 말도 안 되는 거짓말인 게 처음에 기소의견으로 왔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더 황당한 게 독일 이야기죠. 독일. 자기가 뭐랬냐면 이게 내가 여기 독일에 가서 검찰을 만나고 확인했다 했거든. 근데 독일 검찰이 확인해보니 전혀 그런 적이 없어요. 독일 검찰이 최순실, 최서원 씨 막 차명계좌 400, 500개를 또 이게 돈이 좀 줄어. 제일 많을 때는 300조 있지. 최근에 계속 몇 조씩 줄어. 이래가지고 여기 400, 500개 뭐 돈을 이게 20, 30조 뭐 이렇게 계속 액수는 주는데 이걸 독일 검찰이 수사하고 있다. 내가 독일 검찰에 확인했다. 이랬잖아.
예.
이게 바로 가짜로.
예.
저는 이게 엄청난 가짜뉴스 두 개로 기소가 됐기 때문에 이제 뭐 이런 게 악의적인 옛날에 우리 그 MB 했던 우리 정봉주 당연히 실형 받았죠. 우리 악의적인 가짜뉴스 실형 많이 놉니다.
맞습니다.
이제 드디어 안민석이도 구속될 때 됐다. 이렇게 봅니다.
네. 맞습니다. 왜냐하면 이건 뭐 변호사 선배님 앞에서 또 제가 뭐 법률 이야기한다는 건 참으로 가스러운 이야기지만 조금 드리면은 어차피 이게 허위사실 유포에 의한 명예훼손이에요. 근데 이게 정보통신망법 위반에 보면은 이게 7년 이하의 징역으로 돼 있단 말이에요.
예.
제가 가짜뉴스 토론회 나가서 이야기를 했어요. 왜냐면 이게 가짜뉴스 토론회에서 그 우리 커피 그 윤석열이 커피 타줬다 그 가짜뉴스 있잖아요. 그게 선거법 공소시효가 지나고 나니까 처벌할 수 있는 근거 규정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일 세게 처벌할 수 있는 게 그럼 정보통신망법을 어떻게든 잡아 여차. 그런데 실무적으로 조금 경하게 처벌하는 경향은 조금 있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지금 돈봉투도요. 수수자 3년 이하, 지시자 5년 이하예요. 근데 거기 비하면 7년 이하면은 아주 그 센 거죠. 그러니까 안민석을 실형을 때릴 수 있다 이 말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안민석 의원은 상습범이잖아요. 상습범. 뭔가 이게 뭔가 근거를 가지고 공공의 이익을 위해서 의혹 제기를 한 게 아니라 매우 악의적이고 매우 밥 먹듯이 거짓말을 하고 그 거짓말한 의도가 매우 죄질이 불량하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아니 이번에도 그 정진석 의원 판사 그거 한번 보세요. 징역 그거 저기 뭐야?
실형.
판결 실형 때려버리잖아요. 그런 것처럼 지금 안민석 의원이 이제 드디어 때가 왔다. 드디어 이제 실형을 받을 때가 왔다. 그 정도로 이렇게 약간 그 구성을 보시면 됩니다.
예. 저도 이제 그게 박병곤 판사죠.
예.
박병곤. 이자가 이게 정진석 의원은요. 진짜 이게 토론 과정에 소극적으로 이제 그 노무현 죽음 있잖아.
맞습니다.
이러면서 이게 갑자기 부부싸움회가 가출해서 갑자기 한 거 아니냐. 근데 부부싸움 했는지 안 했는지 증거도 없어. 근데 허위라고 했잖아요.
맞습니다.
이거 실형 6개월이거든요.
맞습니다.
여기에 비하면 안민석이는 엄청난 거짓말했죠.
맞습니다.
제가 여기 독일의 괴벨스라고 있잖아. 히틀러 때. 괴벨스가 뭐라 했냐면 대중들은 작은 거짓말보다 큰 거짓말을 잘 믿는다. 이걸 실현한 게 안민석입니다.
맞습니다.
이자가요, 거짓말을 해도 록히드 마틴 12조를 해버린다. 최순실이가 사드 도입 다 했다. 그리고 독일의 300조까지 최대. 와, 그냥 국민들이 볼 때 3천억 있다면 안 믿어. 300조. 이렇게 믿어버리잖아요. 이런 게 진짜 흉악한.
예.
제가요, 항상 그 입벌구, 입만 벌면 구라 거짓말 있잖아.
구라.
입벌구라 하는데 이게 지금 배지 중에 대표적인 게 이제 그 안민석, 그 다음에 더 심한 놈 있죠.
구라.
흑색, 김의겸, 그 다음에 청년 중에 장경태라고 있잖아.
이게 예.
이 자들이 저는 입벌구고, 그 다음에 배지 없는 자 중에 거짓말 잘하는 게 3명 있어요.
장경태 있습니다. 예. 예.
바로 그 조국이, 그 다음에 계좌 추적했다 유시민이, 그 다음에 가장 왕은 뭐 누가 뭐니 뭐니 해도 이게 틀보죠.
유시민.
틀보.
아, 어준이.
김어준이.
예.
이 세 명, 이 가짜뉴스는 정말 혹세무민하는 이런 자들에게 뿌리 뽑아야 된다.
예.
이래 봅니다.
저 김어준이 조금만 얘기해야 됩니까? 와, 제가 회계 감사 뭐 이런 거 전문으로 하는 변호사인데, 아니, 생각을 해보십시오. TBS에서 출연료를 줬어. 그러면 TBS가 공개를 하든 김어준이 공개를 하든 둘 중 하나는 공개를 해야 뭘 회계 감사를 하든 뭘 감사를 할 거 아니에요. 회계를 뭐 맞춰야지 기말 감사를 할 거 아니에요. 아니, 이 자들은 도대체 머릿속에 뭐가 들은지도 몰라. 아니, 그러면은 회계 감사 자료도 없는데, 아, 그 사람의 개인정보기 때문에 우리는 돈 준 걸 오픈할 수 없다? 아니, 세상 대한민국이 아니라 전 세계 어디를 가도 이거는 타픽감이에요, 여러분. 그게 김어준의 상식이고 김어준의 가치관이에요. 저는 그게 뭐랄까요, 분식회계에 가깝다. 그리고 횡령 배임의 어떤 공범이다. 뚫뚫마리로 공범이다. 저는 그렇게 보는 거예요. 그리고 제 경쟁 프로입니다. 저는 펜앤마이크에서 조상규 변호사의 뉴스 농장을 하고 있고요. 김어준은 뉴스 공장을 하고 있어요. 근데 그분이 왜 공장이냐? 인위적으로 가공을 하기 때문이죠.
그렇죠.
농장은 뭐예요? 유기농, 오가닉 <laughs> 뉴스를 전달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제가 말하는 이게 6명이 진짜 사회 암적 존재로 가짜뉴스고, 지금 이게 안민석이가 오늘 기소된 것도 있지만, 제가 옛날에 그 장자연 사건 있죠. 거기 기획사 사장 변호를 제가 맡고, 제가 친구입니다.
아,
김 사장이. 근데 그때 안민석이가 그 장자연 사건의 그 윤지호라고 있잖아요.
예.
본명이 윤애영입니다. 아니 최순실 최서원이라고 안 부르고 최순실을 하면 왜 윤지호는 윤지호입니까? 윤애영이야, 애영. 아이, 윤애영.
예. 예.
이게 윤지호입니다.
맞습니다.
가명은. 근데 그때 윤지호 이게 음모예요. 그때 아마 그 실정을 덮으려고 윤지호를 갖다가 캐나다 와가지고 이 윤지호를 지키는 의원들, 그때 남인순, 이종걸, 이하경, 뭐 권미혁 그 의원들 기억나죠? 이래가지고 이게 윤지호를 완전히 의인 만들고 나라 돈으로 숙소해주고 경호해주고 윤지호 다 사기치잖아요.
다 거짓말입니다.
근데 안민석이 너 이게 왜 캐나다 가서 윤지호를 안 잡아와? 독일에 가지 말고 임마 너 캐나다 가서 이게 윤지호 잡아와야지. 이런 식으로 진짜 한심한 이게 저는 안민석이 아닌가 이런 봅니다.
제가 음모론을 제기하겠습니다. 김남국 의원 왜 제명 안 하고 김남국 코인 사태 확 왜 다 묻혔는지 와 그리 됐는지 진짜 한 번만 생각해 보십시오. 뭘로 묻혔습니까? 이재명 사법 리스크로 다 묻혔습니다. 뭐냐? 이재명이가 본인이 방탄을 해가지고 김남국이를 살리려고, 그게 바로 김남국이 코인 사태를 싹 수면 아래로 가라앉게 만든, 그게 바로 제가 제기하는 음모론이죠.
그리고 이게 안민석이가요, 얼마나 이게 인간적으로 인성도 진짜 이게 문제가 있는 게 민원인 있잖아요.
예. 아, 욕하고 욕하고.
오산에 민원인한테 이 방송 불가인데 쌍시옷에다가 이에다가 비읍하면 돼요. 쌍시옷에 이, 비읍.
이 비역.
쌍시옷 이 비읍.
이 비역. 아.
그 다음에 뭐 탱이가 답도 없는 뭐 탱이가. 야, 물론 이게 안민석의 욕은요, 우리 그 찌째명이한테 비하면 애교죠.
예. 아, 그렇죠.
찌째명이 그 욕설 들어보면 형수에 뭘 찢어버리는 뭐 너 임마 안민석이 너 욕이 이재명보다는 그래 애교다. 그래 이재명보다는 네가 착하다고 생각하지만 그래도 이게 민원인한테 쌍시옷에 이에다가 비읍 탱이가 이게 뭐냐. 그러고 이게 더 나쁜 게 임마 너 이게 문제가 되니까 뭐냐고 이게 후배인 줄 알고 잘못 보냈다.
예.
민원인 아니고 후배라고 잘못 보냈다 했거든. 그것도 이게 거짓말이야.
예.
정말 이런 게 안민석 같은 불량 거짓말쟁이 가짜로 제조기 이런 게 퇴출돼야 되는데, 재밌는 게 그 곽상욱이라고 오산시장 했던 곽상욱 이분이 친구인데 이제 경쟁자로 나섰더라고.
예. 어.
오산시장을 3번 해서 지금 이게 서로 싸우고 난리야.
어.
저는 정치적으로 이게 이제 기소되면 아마 이게 감점부터 해가지고 공천 힘들 거예요. 그리고 곽상욱 강력한 경쟁자도 있고, 저는 아마 이게 정치적으로도 이제 끝났고 사법적으로도 이게 구속으로서 법정 구속 끝난 게 아닌가 결론적으로 이래 봅니다.
그렇죠. 예, 맞습니다. 결국 법원이 현명한 판단을 해주기를 간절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간절히.
간절히요. 예.
뭐 법원이 믿어도 되겠죠.
아, 근데, 수원은 괜찮습니다.
수원이니까. 아, 이게 수원이니까. 김명수 때려갔다는 수원이니까.
수원은 괜찮습니다. 제가 서정욱 변호사님 말씀하신 건데 한 가지 기억나는 게 있어요. 김명수 대법원장 체제에서 한직으로 밀려난 수원법원 판사들이 매우 합리적이고 올바른 판단을 할 수 있다. 아, 그거 저도 믿고 있습니다. 왜? 그 저기 누굽니까? 그 지금 이번에 영장 그 재발부 나왔지 않습니까?
신진우 부장판사. 신진우 부장판사.
그렇죠, 그렇죠. 신진우 부장판사가 영장 재발부 했지 않습니까? 이화영. 그런 거 보면은 수원은 중앙하고 다르다. 중앙은 아직도 김명수의 온기가 묻어있는 판사들이 있다.
네.
네, 그 이번에 저 기피 신청도 하나 넣고. 네.
그러니까 지금 이게 제가 하는데 그 우리 단체 카톡이나 계속 오는 게 두 가지 운동을 하고 있어요. 이재명과 관련해서. 첫째는 이제 그 서울의 그 위정교사 있잖아요. 위정교사를 병합하지 말고 분리해라.
중요합니다. 예.
이 전화를 중앙지법에 계속 민원실에 전화를 해야. <laughs> 의뢰인 제하고 친한 집단적으로 계속 서울중앙지법 민원실에 전화해서 분리해라. 강규태 탄핵해라. 이렇게 징계해라. 이렇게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반면에 수원지검 있잖아요. 수원지검 잘하고 있잖아. 안민석 기소했잖아.
나 잘하고 있어요. 예.
수원지검에는 전화해서 빨리 이게 잘하는데 이재명이 구속영장 재청구해라.
재청구해.
이걸 계속 전화하고 있어요. 이 단체에 방송 보시는 분들도 서울의 민원실 번호 놓으니까 계속 이재명 재판 분리해라.
당연합니다.
쪼개라. 그리고 이게 수원에는 이재명 영장 다시 청구해라. 이걸 이게 전화를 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영장이 기각되는 그날부터 12월 7일을 부르 외쳤습니다. 영장 재청구는 역사적 사명입니다. 무조건 해야 됩니다. 법조인이 제 입장 아니면 제 선배 후배 법조인이 이번 영장 기각을 봤을 때는 와, 이거 한 번에 다 해서 평가받을 건 솔직히 아니었다. 낮게로 평가를 받았어야 됐고 순차적으로 평가를 받았어야 됐고, 그리고 평가를 못 받았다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중앙에서 별도 재판부에서 그 위증교사만 빨리 신속하게 집중심리를 통해 가지고 진행할 수 있게끔 배려를 해줬어야 되는데, 대장동 백현동은요 1심이 4년 할지 5년 할지 모릅니다. 참고인 200명 300명에 그 증인신문 언제 다 하고 뭐 이게 증거가 몇만 페이지요? 그 언제 다 있습니까 사람이? 거기다가 위증교사를 왜 붙입니까? 위증교사는요 이미 그 김진성 씨가 녹취를 다 따놨어요. 자기가 살라고. 그리고 텔레 다 있어요. 아니 증거 다 있고 위증 한 사람이 자백 다 했는데 위증교사를 뭔 재판할 게 뭐 있어요? 한 번만 재판하면 끝나는 거지.
그러니까 그래서 결국은 이제 그 안민석 기소를 시작으로 이제 김의겸이 그 더탐사는 이게 면책특권이라는 말도 안 되는 주장했잖아요. 이것도 이게 재수사 지시가 내려갔거든요. 김의겸이도 이게 처리하고 그 다음에 그 장경태, 캄보디아, 김건희 여사 그때 조명 거짓말 했잖아요. 이것도 이게 처리하고, 그 다음에 유시민은 이미 1심에 받아가지고 항소심에 있죠. 유시민도 이게 처리하고, 그리고 이제 그 조국이 지금 이게 1심에 2년 실형 받았잖아요. 처리하고, 마지막으로 이게 털보 김어준이까지 고소 많이 돼서 이렇게 해서 가짜뉴스를 뿌리 뽑아야 된다.
아, 맞습니다.
이게 결론이 되겠습니다.
그 장경태 그 무슨 가난 포르노인지 빈곤 포르노인지, 와, 그 단어 사용도 한번 보십시오. 그 국회의원이 그 쓸 단어입니까? 그게 아무리 뭐 현학적으로 설명을 한다 해도 그게 현학적으로 설명이 됩니까? 국민들이 직관적으로 느끼는 게 있는데 그 되게 상당히 악의적인 거거든요. 제가 보자마자 와, 저렇게 해서 국민들한테 이게 낚시거리를 해가지고 탁 하냐? 이게 딱 바로 오더라고요.
그렇습니다.
나이도 그 젊으신 분이 그렇게 하면 안 돼요.
그렇습니다.